오늘은 과거의 불공정 하도급 행위 사례를 공부하겠습니다. 지금은 불공정 하도급 행위가 사라졌지만 약 삼십 년 전만 해도 종종 발생하곤 했죠.
믿을 수가 없어요. 불공정 하도급 행위라니.
어떤 사례가 있었죠? 납품된 제품을 검수하면서 검수에 필요한 비용을 모두 납품업자에게 전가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납품된 제품은 납품을 받은 업체의 소유인데 납품 이후 검수 비용을 납품 업체에게만 부담시켰네요.
계약 상대의 귀책 사유로 계약이 해지되면 도급 업무의 진행 정도와 상관없이 발주자가 지급한 모든 금액을 반환하도록 강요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진행된 용역 진행 내용과 관계없이 하도급 대금을 전액 반환하라는 것은 수급 사업자의 이익을 과도하게 침해하는 것 같네요. 심지어 계약과 관련하여 발생하는 수급사업자 또는 수급사업자의 대리인이나 종업원의 질병, 부상, 사망 등 재해와 사업 수행 관련 모든 책임을 수급사업자에게 전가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원사업자와 계약을 통해서 일을 진행하는데 사업 관련 모든 책임을 수급 사업자에게 전가하는 것은 정말 부당하네요.
이런 사례들은 공정거래위원회가 이천십사 년부터 하도급 부당 특약 금지 제도를 운영하기 시작하면서 적발되기 시작했고 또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아, 이런 내용들이 모두 부당 특약에 속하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이제 이런 불공정 하도급 행위들이 교과서만 있으니 참 다행이야.
그러게 말이야. 이제 원사업자와 수급사업자가 서로를 동등한 사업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으니 참 다행이지.
그러기까지 참 많은 노력이 있었던 것 같아.
아, 그리고 숙제 제출하세요. 네?
네? 숙제가 있었나요?
숙제가 있었나요?